허리를 잡고 허리를 이렇게 살을 당겨갖고 주먹이 약간 옆구리 쪽 다 모아, 서로 모아서. 살 좀 빠졌나요? 아, 안 돼! 라이브 엄청 오랜만에 키는 것 같아요.
라이브 처음은 아니고요. 가끔씩 어쩔 때 한 번씩 키는데 좀 여유 있어서 한번 켜봤고 정기적으로는 삼월부터 정기적으로 라이브 할 거예요. 제, 제가 스튜디오 차려가지고.
아무 생각 없어? 하체 할까? 하체를 근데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
하체? 아, 하체 나 어제 했는데.
아, 그래?
어, 옷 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되게 기분이 좋네요. 턱선이, 턱선이 생겼다고 하시니까.
몇 킬로 빠졌지?
나? 나 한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아요.
어더라.
일월 일일부터.
운동하겠습니다. 운동. 운동 들어가자.
뭐 몇 킬로야? 아우씨, 바로.
잘하네. 잘해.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까이. 광배 키우는 거야? 저는 개인적으로 턱걸이 진짜 좋아요. 턱걸이 진짜 많이 하고요. 광배. 광배 좋아집니다. 턱걸, 저는 풀업을 진짜 많이 했어요. 풀업도 몰랐죠. 그냥 턱걸이라고 했죠. 하는 거야? 닭가슴살 무슨 맛이든 삼십 개 이후부터는 질려요. 닭가슴살 맛, 맛있잖아.
닭가슴살 너무 맛있어. 닭가슴살 삼십 개?
삼십 개 먹으면 질리지.
아, 삼십 개까지 아직 못 먹은 것 같아.
아, 그래? 그래서 저는 생닭만 거의 한 오 년 먹어갖고. 움직이는 꾸준함이 원천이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일상을 만들어야 되니까 밥 먹듯이, 아침, 점심, 저녁 먹듯이 무조건 해야 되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냥 세뇌시켜요. 세뇌, 세뇌.
아, 저희는 다 하고 나면 꼭 바벨 정리를 해줍니다. 몸 보여줄 수 있어요? 저는 피스 모델 아니고 classic physique.
하체 한번 보여줘, 하체.
하체?
와, 진짜 장난 아니다.
힘든 다음에 멈추는 거?
아, 어, 무슨 말이냐면 봐봐. 너 서봐. 간지나는 거.
아, 다리를 이렇게 흔들다가 딱 힘 빡 주는 건가?
어, 그러니까 봐봐. 아, 이거 멋있는 거야. 딱 설다가 빡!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서, 설면 흔들려. 아니, 흔들려 안 되지. 아니, 살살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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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개다리 추는 거.
어.
개다, 개다리, 개다리 추. 어, 믹스축구, 믹스축구 선수 출신 아니에요. <laughs> 아니, 프로레슬러 이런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못하겠다, 씨. 아, 지금, 지금요? 너무 가까이. 스쿼트 rack.
예, 예,
다른 데 헬스 보니까 이거를 땡겨서 이쪽으로 이렇게
내가 볼 때 기계가 없다는 것 같은데 젊은 애들 쓰는 거.
아, 그러니까요.
종합적인 기계?
지금 헬스기구는 다 좋은데 네. 자유롭게 할 수 있는 rack이라고 있어요. 스쿼트 rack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거치대만 따로 있는 게.
어. 어.
그러면 그걸 사면 되잖아요.
네, 맞아요.
몰라서 못 사.
아,
맨날 필요하다 그랬어요.
예, 예.
맞아요. 그 젊은 사람들은 아마 피- 그거 그거 하나가 부족할 거예요.
아, 젊은 사람들 위주로.
나머진 다 좋은데.
어, 나이 든 사람이야 그 정도 하면 되니까.
다 있어. 어. 네, 맞아요.
못해요, 저거. 튀어나가서.
필요한 거 있으시면 사주신다 그래가지고 그거 말씀드린 거예요. 여기가 지금 다 좋은데 스쿼트 rack이 없어가지고. 아, 그건 좀 태닝.
저거 지금 이십 킬로그램짜리예요. 이십 킬로그램가 저희 헬스장 최고, 최고 무게예요.
우리 일리아스 회장 짱이야.
이 헬스장에서 제일 무거운 무게 칩니다. 이십 킬로그램.
운지기님한테 피티 받고 싶다. 저는 누가 아직 가르칠 정도는 레벨은 아닌 것 같아요. 저 그냥 취미생활이라 누구 가르칠 정도는 아니고.
가슴 운동할 때?
아, 힘들어. 아, 힘들다.
왜 이렇게 헥헥대?
니는 왜 이렇게 안 힘들대냐? 한 번 하고 왔는데?
나?
어. 하고 나면 힘들어야지, 운동이. 너무 쌩쌩한 거 아니야?
좀 쌩쌩한 것 같아.
아, 원래 나 운동할 때 딱 한 번 하면 진짜 죽을 것 같이, 죽기 직전까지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아, 나는 개수를 맞춰서 해.
아, 개수 맞추면 안 돼.
아, 개수를 맞춰서 하지 마.
봐봐, 한 개를 두면 안 돼. 그러니까 열 개를 하잖아요. 열 개 한 다음에 아예 못 들어. 근데 내가 보조를 가는데 손만 아무것도 안, 그러니까 드는 척만 해줘도 해, 하나.
어.
이게, 이게 사람 이게 마인드 차이야, 진짜.
알아서 해.
알았어.
저도 제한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여러분들 뭔가 하실 때 한 개를 두시면 안 돼요. 내가 한 개는 여기까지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거기서 더 할 수 있어요. 다 진짜 더 할 수 있어요. 한 개를 두는 순간 딱 거기밖에 못 해. 휴식이.
어, 좀 헥헥 되네 이게.
아, 연기하는 것 같은데 너?
아니야.
아,
어, 좀 팔 크게 나오는 것 같아. 거의 얼굴 사이즈처럼 나오네.
아니야. 그렇게 했으면 다 커 보이지.
<laughs> 팔 엄청 커 보이지 않나요?
아니야, 있어. 오, 오.
허리를 잡고 허리를 이렇게 살을 당겨갖고 주먹이 약간 옆구리 쪽 이렇게 위치해. 옆구리 쪽 이렇게 뒷살을 다 모아, 서로 모아서 주먹을 딱 붙여 거의 옆구리. 어, 방금 쫙 펴는 다음에.
아, 힘들어.
그건 또 뭔 호흡법이지?
이게 제가 어디서 어디서 들었는데 막 후 내밀면 이 산소가 부족해갖고 막 머리가 아프대요. 그래서 호흡할 때 압력을 이렇게 내뿜어주라고 약간. 뭔 개소리야! 저 어디서 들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압력밥솥이요? <laughs> 아, 여러분들은 지금 압력밥솥 호흡법을 보고 계십니다. 쿠쿠하세요. <laughs> 프로틴은 다 비슷비슷해서 맛이 맛 따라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크게 맛을 다 무맛으로 먹기 때문에
아유.
한 입만 먹어요. 어우, 맛있다.
아, 아 진짜.
진짜 맛있다.
아, 왜 먹어?
그럼 저는 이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